올해
이거 이걸 어디서 받아와?
지하수로 하든지 또 비 올 때 물좀 나고. 이건 지하수 그러면 요 근래 비가 안 왔잖아.
음, 이게 모내기 하는 거구나.
잘 되지. 작년 여기는 수해 입어가지고 복구하기 힘드니까 올해
우리 여기 올해 어떡하냐? 여기, 여기 무너지면 이제 여기 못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따라가 무너지면 여보가 많이 도와줘야지. 지게로 좀 알려야지 별 수 있어? 여기도 어, 저 산이 뭐 산사태 나가지고 농, 농사를 못 지어. 그래서 올해는 농사를 포기한대요.
여기 이 밭?
어, 논 여기.
아, 아 이거 복구를 어디서 해야 되나?
저거 어떻게 자기가 뭐 불러가지고 개인이 해야지.
개인이 하는 거야?
작년에 그 수해 나가지고 그 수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복구를 못해. 복구를 못하니까 돈으로 다 나눠줬다고. 돈으로.
개인으로 하라고?
어, 돈으로 나눴는데 그게 뭐 저기 뭐야, 복구 못하지.
그걸로 복구 못 하지.
그러니까 저기 아저씨 돌아가셨잖아.
어.
그, 그 할머니 혼자 계시니까 아유 그냥 농사 안 할래. 그냥 냅둬. 어, 안 하는 거야. 아, 트랙터를 한번 빌려가지고 이걸 싹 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 오면 생각나고 집에 가면 또 생 잊어버리지.
어,
<laughs>
그때도 이야기했잖아. 어? 저기
그래도 최단기간에 온 거 아니야?
최단기간에 왔지. 내, 내 이게 내 이,
나머지 해야 될 게. 풀이 그 사이에 더 커버린 것 같다.
더, 더 크지. 풀은 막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니까. 응. 아이고 또 풀밭 됐네. 풀밭 됐어.
밭에만 오면 일이 태산인데. 얼른 해야 쓰겠다.
야. 아, 그 사이에 꽃이 많이 피었지.
응. 어디까지 했더라? 어디가 일곱째 칸이냐?
이 옆에 끝까지.
이 옆에?
응.
이 옆에도 피고 있고.
오미자 꽃이 이제 한참 피었습니다. 오미자 꽃 냄새 맡아봐. 거의 여보 키도 작으면서 밑에 거 자.
야, 진짜.
<laughs> 어쩌냐?
어우, 냄새 좋다.
냄새 기가 막히지.
응.
이거 오미자 꽃 필 때 여기서 일하잖아?
응.
좀 어지러워, 어지러워.
이런 거 전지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새로 나오는 거니까 바, 아니 받을 건 받아야지.
하지 마. 받을 건 받고.
아, 오미자 꽃 진짜 이쁘다. 여기 오미자 꽃이 아무리 이쁜들.
<laughs>
뭔 소리 하는지 알겠지? <laughs> 오미자 꽃이 아무리 이쁜들.
가자, 가.
손님이 와가지고 집에 갔다 오는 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야, 반일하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타다 주는 신랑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여보! 여보는 진짜 신랑 잘 만난 것 같아. 여보는 진짜 신랑 잘 만난 것 같다고. 어? 야, 너는 진짜 조상묘를 어디다 썼니? 이렇게 신랑을 잘 만나고. <laughs>
커피 갖다 주면 생색 내려고.
어? 뭐 생색?
알았어, 줘, 빨리. 나 목말라.
야, 생색 고맙다고 해야지.
고마워.
너 진짜 신랑 잘 만난 것 같지? <laughs> 야, 알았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여, 여보, 빨대. 빨대도 갖고 왔어요, 내가.
이거 뭐, 컵, 컵이
맛있게 먹어. 아, 컵이 그 위에다가 그, 두 개 아니야.
두 개를 줘?
그 썼던, 썼던 거야, 썼던 거.
나눠 먹으려고?
나눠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썼던 거. 어. 여보, 미인이십니다. <laughs> 아, 여기는 우리 오미자 밭입니다. 아, 오미자 밭이고, 에, 온 김에 이, 에, 나머지 다 있고, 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꿀팁을 하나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오늘 나머지를 다 했어요.
우리가 나무를 따려고 이제 봄에 막 실에 나, 이리 와, 배워. 이리 오세요.
<laughs> 아, 나 감독할라 했더만.
앉으세요. 예, 나가서 막 뭐, 뭐 취나물이라든지 고사리라든지 나무를 따는데 나물이 많이 없잖아요.
더워 죽겠는데.
제가 한 시간이면 팔십 킬로그램 차도 하나 만들 수 있는 나무를 가르쳐 드릴게요. 바로 이건데요. 이게 개, 개망초라는 겁니다. 개망초. 이게 여름 되면은 조금 유월 달부터는 이 꽃이 한 요만해 가지고 구절초처럼 막 올라와요. 전국 어디나 다 있어요. 그리고 이게 많이 피면은 풍년이 든다 해갖고 풍년초라고도 해요. 근데 요것을 위에를 이렇게 땁니다. 위에를. 그거 따봐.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어, 어, 위에, 위에. 위에를 이렇게 땁니다.
이게 전국 산하 어디 가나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지. 자, 위에 벌써 이만큼 땄죠. 예, 우리 저기 천종님, 일 안 하는 천종님도 벌써 이만큼 땄어요.
일 안 하다니 오늘 내가 저기 다 했는데.
일 많이 한 천종님도 이만큼 땄습니다. 자, 이걸 해갖고 이걸 삶아가지고 말려갖고 묵나물 해도 묵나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살짝 데쳐가지고 이게 쪼물쪼물해갖고 된장에다가 묻혀놔도 맛있어요. 나물이 부드럽고 굉장히 그 뭐지 식감이 좋아요. 기름이 많아가지고 부들부들하고. 예. 이 개망초라는 겁니다. 개망초. 그 다음에 개망초 옆에 가면은 망초라는 게 있어요. 망초. 이게 망초예요. 망초. 이게 이게 망초인데 뭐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구분을 하냐? 망초는 이파리가 넓어요. 넓죠? 아니, 개망초는 개망초는 이파리가 높고 이거는 이파리가 이렇게 야실 야실야실합니다. 야실야실. 개망 아, 망초. 이게 이파리가 넓은 게 개망초. 요 두 가지 똑같이 음식을 똑같이 해 먹을 수 있어요. 나물은 맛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게 고혈압, 당뇨, 어, 혈액순환 이쪽에 좋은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먹어도 됩니다. 그 된장국 끓여도 되고 된장에 묻혀도 되고 이게 삶아가지고 데쳐가지고 말려가지고 일 년 내내 묵나물로 먹어도 되고, 이걸 전국 어디에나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밭, 밭, 특히 묵은 밭, 묵은 밭이라 산 밑에 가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으니까 삼십 분이면은 팔십 킬로미터 차도 하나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뭔 풀인지 어떻게 알아?
이거? 이거 보여줬잖아. 자, 이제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 보여준다고 봤는데
자세히, 자세히. 망초, 개망초를 자세히 보여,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시골 가면은, 시골 가면 이렇게 풀이 나 있습니다. 이런, 이런 풀이. 이런 풀이 이렇게 나 있어요. 이런. 뭐, 무리지어 나 있죠. 무리지어. 이게 개망초입니다. 이게. 이게 무리지어 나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많이 있잖아요. 여기. 네, 시골.
세상 다 잡초인 줄 알았네.
그러지. 다 잡초인지 알지. 그래서 사람들이 잘 안 먹어요. 그래서 몰라. 여기 보면은 막 엄청나잖아요. 햇빛이 있고 햇빛 없는 데는 이렇게 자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아주 쫙 개망초예요. 쫙.
백싹 뽑았는데.
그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 게 망초고, 잎이 야실야실한 거. 바로 옆에는 개망초. 잎이 큰 거. 자, 이제 대충 구분하시겠죠? 아직도 구분 못 하시겠다요? 아니, 그럼 나도 몰라요, 이제. 거기까지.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이상. 여보! 쳐! 슬레이트! 아, 저, 저 뽑고 있는 거, 저런 게 다 개망초입니다. 여보!
세상 너무 많네.
나무를. <laughs> 자, 끝!